16번 풀어볼게. 수열 AN이 첫째 항이 1이고 AN과 AN 플러스 1 더했을 때 n의 제곱으로 정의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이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한번 풀어볼게. 이 문제를 풀까 했는데 이 문제는 니은 디귿은 계차수열 풀이법으로 이용해서 푸는 게 훨씬 편하거든. 그래서 한번 계차수열로 그냥 계차수열 푸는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 너무 복잡하게 가지 않고. 그러면 일단 기역부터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한번 봐봐. 기역은 시그마 n이 1일 때 19번째 항까지 an은 1141이다. 이건 좀 찾기 쉬울 거야. 왜냐면 바로 대입해 볼게. A 초항 두 번째 항 1의 제곱, A 두 번째 항, A 세 번째 항은 2의 제곱이 되지. 그 다음에 A 세 번째 항, A 네 번째 항은 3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A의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은 4의 제곱이 되고, 응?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는 A 첫 번째 항부터 A의 19번째 항까지 더한 값이거든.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겹치지 않고 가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5의 제곱이고 여섯 번째, 일곱 번째가 6의 제곱이잖아. 그치? 여기도 겹치지 않고 가지. 이 A의 두 번째 항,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그치? 근데 그게 합이 2의 제곱, 4의 제곱, 6의 제곱. 그치? 즉 2n의 제곱. 이걸 n이 1일 때라고 본다면 2n의 제곱으로 가잖아. 그치? 그러면은 마지막 A의 18번째 항과 19번째 항 더한 거는 18의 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초항이 주어졌으니까 A의 첫 번째 항이 주어졌으니까 A의 첫 번째 항만 더해주면 되겠잖아. 그치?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2k의 k가 1부터니까 2k 마이너스 k가 1이 2가 돼야 되니까 맞다. 그치? 2k의 제곱이 되겠지? 이게 아홉 번째 항까지 두 칸씩 가니까, 그치? 9, 2, 18, 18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아홉 번째 항까지지? 여기 이게 18의 제곱이니까 2k 제곱으로 보면 k는 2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a 첫 번째 항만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4k제곱이니까 k는 1부터 9까지 4k제곱 플러스 a 첫 번째 항이니까 계산해주면 6분의 9 곱하기 10 곱하기 19 플러스 a 첫 번째 항 1. 이게 답일 거고 계산해볼게. 2, 3, 3, 3, 2, 6, 60 곱하기 19 플러스 1. 6, 1은 6, 9, 14, 6, 1은 6, 9, 14, 6, 1은 6, 1100, 114에 플러스 1, 1, 2, 4, 1. 그치. 그래서 기역은 참이고, 니은 봐볼게. 니은은 A의 20번째 항, A의 19번째 항이 18이라고 했고, 디귿은 시그마 n이 1일 때 15번째까지 A의 짝수 번째 항, A의 홀수 번째 항에 뺀 게 195라고 했거든. <clears throat> 이거 두 개 동시에 구해볼게. 그러면 첫 번째로 A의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과 A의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을 구해볼게. 지금 이게 계차 수열이 나오거든. 그래서 한번 그냥 이게 만약에 시험에서 맞닥뜨렸다면 블랙라벨 스텝 2의 마지막 문제도 계차 수열을 풀면 편하거든. 지금 첫 번째 항이 여기 이 식에서 주어진 식에서 an 플러스 1은 n제곱 마이너스 an 꼴로 쓸 수 있지. 그치? 그리고 A의 첫 번째 항이 1이라고 했거든. 그러면 한번 A 두 번째 항은 1의 제곱 마이너스 초항이니까 0이 되고, 그치? 세 번째 항은 2의 제곱 마이너스 0이니까 4가 되지. 네 번째 항은 3의 제곱 9 마이너스 4니까 5가 되고, 다섯 번째 항은 16 마이너스 5니까 11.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항은 25 마이너스 11이니까 14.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항은 36 마이너스 14니까 22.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항은 49, 7, 7, 49에서 20 빼니까 27이 되겠지. 여기서 대충 0, 5, 14, 27. 짝수 번째 항만 볼게. 0, 5, 14, 27 이렇게 가잖아. 근데 앞뒤로 빼면 5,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13 이렇게 되지. 그치? 여기는 등차 수열이 아니지만 이 수열의 밑에 하나, 이게 4로 일정하잖아. 그치? 이 개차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잖아. 이거는 어떻게 구한다고? 개차 수열은 AN은 첫 번째 항, 즉 이게 지금 홀수 번째 항이잖아. 아, 짝수 번째 항이잖아. 두 번째 항부터 짝수 번째 항, 네 번째, 여섯 번째. 그러면 A의 짝수 번째 항은 A의 두 번째 항, 그 다음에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1번째 항까지. 이게 BN이라는 수열이야. 4n 플러스 1이 되겠지. 4k 플러스 1이 되겠지. 여기다 한번 써볼게. A의 짝수 번째 항은 A의 두 번째 항 플러스 K는 1부터 n-1번째 항까지 4k 플러스 1 이렇게 되거든. 이게 개차 수열을 구하는 식. 봐. A의 네 번째 항은 n이 2일 때 이렇게 0 플러스 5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0 플러스 5 플러스 9가 14가 되고, 27은 0, 5 플러스 플러스 5 플러스 9 플러스 13, 27. 그치? 즉 개차 수열은 밑에의 수열을 쭉 더해주면 n번째 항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치? n-1개를. 그래서 이렇게 개차 수열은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에서 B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개차의 수열을 계속 더해준 게 개차 수열의 일반항이거든. 그래서 한번 이거 계산해주면 A의 두 번째 항은 0이고, 그 다음에 이게 항의 개수가 n-1이고 첫 번째 항이 5가 되고, 그 다음에 n-1항이 4의 n-1 플러스 1이니까 4n-3이 되겠지. 그치? 그리고 계산해주면 2의 n-1 4n 플러스 2면 2n 플러스 1이 되겠지. 2로 나누면. 그치? 그러면 결국에 2n 플러스 1 n-1이라는 식이 나올 거야. 이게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도 한번 구해볼게. 1, 4, 11, 22. 여기다 써볼게. 1, 4, 11, 22 이렇게 쭉쭉쭉 하고 이것도 3, 7, 11, 4, 4. 그치? 개차가 등차 수열인 수열이고 마찬가지야. 이게 bn이라는 수열이고 an은 a 첫 번째 항에서 b의 첫 번째 항에 더한 게 두 번째 항이고 그 다음에 a의 첫 번째 항에서 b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을 더한 게 a의 세 번째 항이고 그러면 n번 더하면 n- b의 m, bn-를 더해주면 a n번째 항이 나오는 거지. 여기서는 홀수 번째 항이니까 2n-1번째 항이 나오겠지. 3번 여기다 다시 계산해 볼게. 다시 여기다 써보고 1, 4, 11, 20, 2의 계차 수열의 일반항 구해볼게. 이거는 홀수 번째 항 a 2n-1, 첫 번째 항은 a 첫 번째 항이고 그 다음에 3, 7, 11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을 이루는 b의 개차수, 이게 등차 수열. 그러면 k는 1부터 n-1번째 항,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이 3이니까 그 다음에 공차가 4니까 4n-4k 1이 되겠지. 그치? 요거를 다시 첫 번째 항 시그마 k는 1부터 n-2까지 4k-1 이 식이 돼. 그러면은 a의 첫 번째 항은 1이 되는 거고 이거 더해주면 2분의 항의 개수 n-1개 첫 번째 항이 3, 마지막 항은 4n-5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1 플러스 n-1 여기는 4n-2니까 2n-1이 될 거야. 그치? 그래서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은 아예 풀어 써버릴게. 2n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될 거고 그 다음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은 여기서 구하는 거 다시 전개할게. 2n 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1 2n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이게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이고 이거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 그러면 니은은 A의 20번째 항에서 A의 19번째 항을 빼라고 그랬거든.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N이 10일 때지? 그치. N이 10일 때 짝수 번째 항이 20번째 항이니까 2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역시 10이지. 홀수 번째 항, 짝수 번째 항, 홀수 번째 항. N이 10일 때 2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0 플러스 2가 되잖아. 얘를 빼주면 얘 사라지고 30, 그 다음에 20, 마이너스 3이니까 답은 17이 되겠지. 그치? 근데 니은은 A의 20번째 마이너스 A의 19번째가 18이라고 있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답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디귿은 시그마 n이 1부터 15번째 항까지 A의 2n 마이너스 A의 2n 마이너스 1 짝수 번째 항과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을 뺀 값에서 n에서 1부터 15번째 항까지 합. 그대로 써주자. 여기다. 우리 구했지. 이렇게 일반항을 시그마 n은 1부터 15까지 짝수 번째 항은 2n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고 홀수 번째 항은 마이너스 2n 제곱 플러스 3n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이거는 없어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2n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지. 즉 다시 여기서 써보면 시그마 n은 1부터 15번째 항까지 2n 마이너스 3. 그치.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이거 2분의 항의 개수 15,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마이너스 1이고 마지막 번째 항이 27이지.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2 곱하기 15, 26이니까 13이 될 거고 15 곱하기 13은 3, 5, 15, 3, 1은 3, 4, 5, 1은 5, 1, 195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디귿은 195라고 있거든. 그래서 디귿은 참인 얘가 되겠지. 이게 좀 복잡하긴 한데, 이런 계차 수열 문제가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특징을 잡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런 수열이 나오면 1, 4, 11, 22 이렇게 숫자를 대입해서 이런 규칙의 수열이 나오면 봐, 3, 7, 11, 그 다음에 4, 4. 이 개차가 등차 수열을 이루잖아. 개차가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는 A의 n번째 항을 구하는 거잖아. A n번째 항. 그러면 A의 첫 번째 항은 그대로 A 첫 번째고 1이고 A의 두 번째 항은 1 플러스 3이잖아. 그치? 4가 되고 A의 세 번째 항은 1 플러스 3 플러스 7. 그래서 11이 되잖아. 그치? 이게 계차 수열의 등차 수열이거든. 세 개면 항을 하나 적게 더해주는 거잖아. 즉 AN은 계차 수열은 AN은 첫 번째 항 K는 2부터 n-2까지 계차 수열의 수열 이렇게 오는 거. 그리고 우리가 AN 플러스 AN 플러스 AN 플러스 FN에서 n값 쭉 대입해서 더해줬잖아. 이것도 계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식이거든. 그러니까 이 논리지 다. 한번 길게 풀긴 했는데 일단 한번 다시 혼자 풀어봐. 근데 안 풀어도 되는데 그래도 풀어봐.